네, 여러분, 새롭게 비지상파 동시간대 1위로 올라온 프로그램을 소개할까 합니다. 네, JTBC에서 시작한 프로그램입니다. 위대한 배태랑, 배가 나온 남자들의 살 빼는 이야기입니다. 네, 이 베테랑에 출연하는 사람들이 정호영, 김호중, 안정환, 김용만, 정형돈, 현주엽 씨입니다. 이 여섯 남자들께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도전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네, 이날 방송에서, 첫 방송에서 호중 씨가 출연을 했죠. 네, 호중 씨가 출연해서 왜 다이어트를 하려고요 하는 질문에 저는 TV에 나오는 제 모습이 너무 싫어가지고요 하면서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심정을 담은 그 장면이 이날 그 배태랑 첫 방송의 최고 1분 시청률의 주인공을 되었습니다. 김호중 씨가 고정으로 예능 방송에 출연하는 것은 이제 미스터트롯 이후에 이제 처음 방송이죠. 그래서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최고 1분 시청률 김호중 씨 다음으로 관심을 끌었던 사람은 네, 안정환 씨입니다. 안정환 씨가 내가 만약에 이번에 다이어트에 실패할 경우에는 2002년 월드컵을 치른 선수들의 사인볼을 선물하겠다. 네, 시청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보여서 김호중 씨 다음으로 인기 있는 장면이었습니다. 네, 이 월드컵을 치른 선수들의 사인볼을 주겠다는 이 공약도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사실상 많은 시청자들은 이 안정환 씨 모습, 2000년대 초반에 안정환 씨 그 꽃미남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죠. 네, 많은 분들이 중년이 된 안정환 씨가 이런 꽃미남의 모습으로 더 아름다운 중년이 되기를 원한지도 모릅니다. 네, 그래서 이 채널 고정하면서 안정환 씨가 과연 살을 뺄 수 있을까, 다이어트에 성공할까, 아니면 다이어트에 성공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으로 채널을 고정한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이제 여기 출연하시는 배태랑에 출연하시는 여섯 분들의 몸무게가 나오는 장면인데요. 네, 어느 분이 가장 승리할 것 같으십니까? 다이어트에 성공할 남자 한 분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모두 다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네, 오랜만에 좀 재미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할까요? 신선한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 같습니다.